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즘 참 고물가 시대죠. 10,000원짜리 한 장을 들어야 겨우 식사 한 끼를 할 수 있습니다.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고물가 시대에 5,000원짜리 하나면 한 끼를 거뜬히 할 수 있는 곳을 안내해 드립니다.
맛도 질도 꽤 괜찮으면서 값이 싼 음식 상가가 있습니다. 바로 낙원동 낙원악기상가 지하입니다.
전철 5호선 종로 3가역 5번 출구에서 아주 가깝습니다. 5,000원 한 장이면 한 끼 식사 배불리 먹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소주, 막걸리도 각 3,000원 받습니다. 안주거리, 찜, 탕 등도 저렴합니다. 오징어 불고기 13,000원, 뼈없는 닭발 13,000원, 가오리찜 13,000원 등입니다. 열무비빔밥 5,000원, 카레밥 5,000원, 양도 넉넉합니다. 그리고 잔치국수 4,000원 받습니다. 5개 정도의 점포가 운영되고 있습니다. 한식, 분식, 순대, 닭도리탕, 또 중화요리, 동태찌개, 오징어볶음 등 정말 다양합니다. 그리고 음식은 어머니 같은 분들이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엄마의 손길을 느끼게 합니다. 그리고 옛 정취가 물씬 묻어나는 곳입니다. 5,000원짜리 카레밥의 모습입니다. 상호는 엄마 김밥집이지만 김밥만 하는 건 아닙니다. 다양한 것을 합니다. 김밥도 3,000원입니다. 순대를 중심으로 파는 대일순대집, 선인의 집, 그리고 금인의 집, 낙원순대, 중화요리집이 있습니다. 상호도 정겹습니다. 혼자 밥 먹기, 혼밥하기에도 불편하지 않은 곳입니다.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값싸게 소주 한잔하면서 막걸리 한잔하면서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다만 현금으로 받습니다. 카드는 되지 않습니다. 은행 계좌로 송금은 현장에서 가능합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값싸게 이발을 할 수 있는 곳, 염색을 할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. 주변에 이발소가 굉장히 많습니다. 모두 다 이발 6,000원, 염색 6,000원을 받습니다. 이발이나 염색을 하는 솜씨들도 좋습니다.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. 앞에서 소개한 음식점이 있는 그 건물에 허리우드 극장이 있습니다. 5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영화 한 편 명화입니다. 명화 한 편에 2,000원을 받습니다. 물론 동행한 사람도 같이 받습니다. 음식점에서 배부르게 5,000원짜리 식사를 하고 허리우드 극장에서 명화 한 편을 때리는 것도 하루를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.
Yes!
그뿐만이 아닙니다. 주변에 들릴 곳도 많습니다. 옥인동 한옥마을, 그리고 인사동 골목, 조계사 등도 방문할 곳이 됩니다. 그리고 저녁이면 불빛이 화려한 포장마차촌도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. 5,000원 한 장으로 거뜬히 식사 한 끼를 할 수 있는 곳과 그 주변의 안내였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계속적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용도변경TV였습니다.